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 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삼백이십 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함께 찬양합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에스겔서 사십사 장, 에스겔서 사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에스겔서 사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소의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돌아오시니 그 문이 닫혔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아무도 그리로 들어오지 못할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음이라. 그러므로 닫아 둘지니라. 왕은 왕인 까닭에 안길로 이 문 현관으로 들어와서 거기에 앉아서 나 여호와 앞에서 음식을 먹고 그 길로 나갈 것이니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을 통하여 성전 앞에 이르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한지라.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전심으로 주목하여 내가 네게 말하는 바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규례와 모든 율례를 귀로 듣고 또 성전의 입구와 성소의 출구를 전심으로 주목하고 너는 반역하는 자 곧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이 족하니라. 너희가 마음과 몸에 할례받지 아니한 이방인을 데려오고 내 떡과 기름과 피를 드릴 때에 그들로 내 성소 안에 있게 하여 내 성전을 더럽힘으로 너희의 모든 가증한 일 외에 그들이 내 언약을 위반하게 하는 것이 되었으며 너희가 내 성물의 직분을 지키지 아니하고 내 성소에 사람을 두어 너희 직분을 대신 지키게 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있는 이방인 중에 마음과 몸에 할례를 받지 아니한 이방인은 내 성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릇 행하여 나를 떠날 때에 레위 사람도 그릇 행하여 그 우상을 따라 나를 멀리 떠났으니 그 죄악을 담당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내 성소에서 수종들어 성전문을 맡을 것이며 성전에서 수종들어 백성의 번제의 희생물과 다른 희생물을 잡아 백성 앞에 서서 수종들게 되리라. 그들이 전에 백성을 위하여 그 우상 앞에서 수종들어 이스라엘 족속이 죄악에 걸려 넘어지게 하였으므로 내가 내 손을 들어 쳐서 그들이 그 죄악을 담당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내게 가까이 나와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며 또 내 성물 곧 지성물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들이 자기의 수치와 그 행한 바 가증한 일을 담당하리라. 그러나 내가 그들을 세워 성전을 지키게 하고 성전의 모든 수종드는 일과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맡기리라. 아멘. 예, 오늘 에스겔 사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데리고 다시 성소의 동쪽을 향한 바깥문으로 돌아오셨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 문이 닫혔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 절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 문은 닫고 다시 열지 못할지니 아무도 그리로 들어오지 못할 것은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그리로 들어왔음이라. 그러므로 닫아둘지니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동쪽 문을 닫고 아무도 사용하지 못하게 하라 하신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성전이 회복되면 다시는 이스라엘을 떠나지 않으시겠다라는 굳은 의지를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문을 닫고 하나님께서 더 이상 왔다 갔다 하지 못하도록 하겠다 말씀하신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언제나 이 성전을 떠날 마음이 없으셨어요. 근데 왜 성전을 그동안 떠나셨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고 성전을 더럽혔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이 머무실 수가 없어서 성전을 떠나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만 잘하면 하나님께서 성전을 떠나실 아무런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늘 함께하기를 기뻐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시면서 나를 다스리기를 원하시고 교회 가운데 거하시면서 교회를 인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만 잘하면 됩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지켜서 거룩하게 하고 늘 하나님의 법도대로 순종하며 살아간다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를 영원히 축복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삼 절에 보면 왕은 모두가 들어가 출입을 못하는데 왕은 안길로 이 문 현관으로 들어와서 거기에 앉아서 나 여호와 앞에서 음식을 먹고 그 길로 나갈 것이라 하십니다. 어, 이제까지 어, 이스라엘의 그, 그 열왕기 시절, 왕들의 시절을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제대로 순종하면서 왕노릇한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이제는 이스라엘의 왕이 하나님 앞에 이제는 바르게 머물며 하나님 말씀을 잘 받아서 바르게 나라를 섬기게 될 것이다. 그렇게 하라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근데 사람은 완전할 수가 없죠. 항상 사람은 실수하고 넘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참된 왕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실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백 퍼센트 순종하시고 백 퍼센트 성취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참되신 왕이 되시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다면 우리가 항상 바른 믿음의 길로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레위인들의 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데리고 북문을 통하여서 성전 앞에 이르게 하셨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해서 에스겔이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다 그랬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오 절에서 전심으로라는 말씀을 두 번이나 사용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성전의 규례와 율례를 잘 들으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성전을 회복해도 다시 성전의 법대로 행하지 않으면 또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성전을 회복할 것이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행하라고 강하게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내 몸에 성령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자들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날마다 전심으로 주목을 해야 됩니다. 예전에는 내가 주인으로 살았죠. 마귀가 우리에게 왕노릇했죠. 근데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성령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왕이 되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뭘 잘해야 되느냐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 주목하여 우리의 마음을 쏟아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거나 또 쓰기도 하고 묵상도 하고 공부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럴 때마다 대충 해서는 안 됩니다. 형식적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는 항상 전심으로 마음을 다 쏟아서 아주 주목해서 귀를 기울이고 눈으로 보고 마음에 새기고 정말 우리가 주의하여 그대로 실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성령님을 모시고 바르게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고요. 우리가 다 그렇게, 우리 성도님들이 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 복정교회 공동체에 우리 하나님께서 늘 임재하시고 역사해 주시는 그런 축복된 교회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제 레위인들의 죄를 말씀을 하십니다. 레위인들은 성전 업무를 맡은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 마음대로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을 데려와서 이 성전의 성물들을 돌보고 성소 업무를 레위인들 대신해서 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위법, 위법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레위인들의 이런 죄에 대해서 육 절에 보면 반역이라고 하셨고요. 가증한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아주 역겨운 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칠 절에서는 그 일을 통해 성전을 더럽혔다 하시고 언약을 위반했다라고 하십니다. 레위인들이 어, 자기들 마음대로 이방인에게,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에게 자신들이 하는 성전 업무를 맡긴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속상하시고 아프셨는지 반역이다, 가증한 일이다, 성전을 더럽혔다, 언약을 위반했다 하시면서 여러 번을 언급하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좀 헤아려야 되겠죠. 레위인들의 이 죄로 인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마음이 아프셨던, 아프셨던 이유가 한 가지 나옵니다. 십이 절에 보면은 레위인들의 이런 행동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족속이 죄악에 걸려 넘어졌다는 것입니다. 레위인들이 성전 업무를 잘하면 이스라엘이 믿음으로 바르게 살고 복을 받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레위인들이 이방인들을 대신 세워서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 성전을 유린하고 더럽히게 했더니 그것 때문에 이스라엘 족속이 죄악에 걸려 넘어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우라고 세운 이 레위인들인데 오히려 자기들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이 무너지고 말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분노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 이하에 보면 레위인들이 이 죄악을 담당하리라, 너희가 이 죄에 책임을 질 것이다 하시면서 그들이 성전에서의 일은 앞으로도 뭐 계속 담당해 나가는 부분이 있겠지만 제사장의 직분은 이제 행하지 못하며 하나님의 성물, 곧 지성물에 가까이 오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직분과 사명에 대해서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기셔서 놀라운 직분과 사명을 맡겨주셨는데 내가 게으르게 감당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법도를 따르지 않고 내 마음대로 감당하고 내 생각대로 내 어떤 이 내키는 대로 나의 어떤 형편을 따라 이렇게 감당한다면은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는 것이 되고, 내가 직분과 사명을 그렇게 소홀히 감당함으로 교회가 힘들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귀하게 여기셔서 충성스럽게 여기셔서 이 놀라운 직분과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 한번 내가 이 맡은 이 사명과 직분이 얼마나 소중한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이제는 하나님의 법도를 따라 충성스럽게 정말 뜨겁게 헌신함으로 이 사명과 직분을 감당해서 우리 하나님께는 영광 돌리고 또 우리 교회에는 유익을 끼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레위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저희들의 사명과 직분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저희들이 매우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충성스럽게 여겨주시어서 저희들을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사명자들로, 직분자들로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과 직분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생명보다 소중히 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게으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맡겨주신 직분과 사명 충성스럽게 감당하며 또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감당하여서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려드리고 교회에는 유익을 끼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사명받은 자들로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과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같이 기도하실 때 우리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와 다음 세대 부흥을 위하여서 본당 또 공사 중에 있습니다. 공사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또 가정과 생업과 자녀들을 위해서, 나의 사명을 위해서, 또 나라와 민족과 코로나 사태 해결될 수 있도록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